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네, 오늘은 1월 말일, 31일 오후 1시 좀 넘은 시간입니다. 이쪽 키핑장은 사무실하고 멀지 않아서 점심시간 반납하고 오늘 잠깐 아이들 보러 왔습니다. 키핑장 밑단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퍼플 딜라이트거든요. 다육이를 키우시지 않는 분들은 아, 뭐 저런 게 다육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정도로 이렇게 예쁜 모양의 얼굴이 완전 꽃송이지요. 네, 예쁜 꽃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. 다육이가 보통 선인장으로 생각하시다가 이렇게 각양각색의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꽃 같은 요 아이들을 보면서 요 매력에 다육이들을 키우고 늘리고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햇살에 약간 반사되는 그리고 그늘지는 그 모습이 다육이가 조금 덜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이렇게 이 덴트라쨈 품을 때는 이렇게 예쁜 줄 몰랐습니다. 그런데 올해 들어서 요 덴트라쨈이 얼굴이 좀 작아지면서 앙 하고 깨물어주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귀여운 얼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덴트라쨈. 이 아이는 양로. 양로. 처음에는 왔을 때 핑크핑크한 얼굴을 보이다가 지금은 블루라이트 색깔을 보이고 있고요. 이렇게 보다 보니까 블루라이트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눈에 오늘은 들어오네요. 네, 이 아이는 라피네입니다. 지난달에 이 화분에다가 옮겨 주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얼굴이 뺑 둘러서 동그랗게 이런 모습을 갖고 있으면서 하나의 얼굴은 이렇게 철화인지 분지한 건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신기한 모습으로 자라고 있답니다.
그리고 이 아이는 요즘에 찾아보기 좀 힘들더라고요. 블루빈스. 요 블루빈스는 제가 500원에 두 포트 들여서 합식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이렇게 잘 키우고 있답니다. 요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옹기종기 또 잎장이 그 조그만 아이가 이렇게 잎장을 짧게 더 짧게 하면서 자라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아이. 이 아이는 블루빈스입니다. 백도. 백도. 이제 안 흔들립니다. 네. <laughs> 백도 들여서 이 아이가 처음에는 멀로 아닌가 멀로철화 아닌가 해서 드렸었는데 백도라고 우리 사장님이 알려주셨는데 신기한 철화와 생어리 이렇게 같이 엮여서 어떻게 자랄지 궁금하다고 했던 백도도 이렇게 네, 흙 속에 뿌리를 잘 묻고 성장하고 있답니다. 네, 이 아이는 크리스티 뷰티, 크리스티 뷰티 이렇게 네, 작은 화분에서 네, 자라고 있고요. 파스텔 톤의 이 아이 집시입니다. 아이고야, 정말 한 송이 꽃이지요. 네, 와우. 제 영상을 대부분 그 다육이를 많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이 보시거든요. 저는 다육이 키우시지 않는 분들도 영상을 좀 봤으면 좋겠다 싶은 게 다육이가 이렇게 이쁜 아이라는 걸 네, 홍보하고 싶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집시죠. 집시. 아까 보셨던 네, 요런 한 송이 꽃 같은 아이들. 네, 정말 네, 꽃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아이들. 아마 다육이를 키우시지 않는 분들은 그러실걸요? 이렇게 다육이 그 꽃대가 올라오면 꽃대를 왜 꺾냐고, 예쁜 꽃을 봐야지 네, 라고 하실 텐데 이 다육이 자체가 꽃인데요 뭘. 예, 그리고 요 꽃대를 잘라주지 않으면 요 꽃대에서 나는 예쁜 꽃을 피우기 위해서 다육이가 요 잎장에 투입해야 될 에너지를 꽃대에다가 쏟아버리면 네, 요 아이가 좀 덜 예쁘게 성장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의 다육맘님들은 꽃대가 나오면 네, 꽃을 보지 않은 상태로 꺾어주는 이유가 그 이유랍니다. 네, 하이루비도 사계절 정말 다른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요 하이루비. 네, 아주 앙증맞지요? 하이루비 사이즈가 500원짜리 동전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. 네, 울리카테 카바나는 번식이 어려운가 봐요. 요 아이가 안쪽 잎장이 건강하지 못해서 제가 이렇게 떼냈거든요. 그런데 저 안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엄청 더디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요 울리카테 카바나 볼 때마다 요 아이가 어떻게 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면서 관찰을 하고 있는 네, 다육맘 다스랍니다. 오늘은 햇살이 너무 좋아서 다육이들 물을 한번 줄까 생각도 했는데 다스가 이렇게 밑에 새로운 식구들이 있어요. 이 식구들 분갈이를 해줘야 될 식구들이거든요. 이번에 제가 달총님 실방에서 품었던 이 아이는 제클린. 동글동글 너무 예쁘지요? 그리고 이 아이는 스타보스 금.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답니다. 그리고 정말 예쁜 이 아이 베로니카입니다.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그래서 이런 아이들하고 또 제가 이쪽에 새뿌리 받으려고 이렇게 대기 중인 아이들이 있어서 혹시라도 저 아이들한테 물이 튀면 제가 잠깐 또 점심시간에 짬내서 나왔잖아요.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이 아이들 또 아프지 않을까 싶어서 네, 오늘 물주기는 생략하고 네, 주말에 와서 기후, 날씨 보고 관수 여부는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.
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다스네 키핑장 그 환경이 되게 정겹다고, 늘 닭이 꽃기요 하고 울고, 또 강아지가 왈왈 하면서 짖고, 또 어느 때는 또 소 우리가 있어요. 그래서 우 음매가 아니고요. 약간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. 무슨 큰 통에다가 그 우 이 소리 지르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우사에서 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다스는 이렇게 동물농장을 주변에 끼고 키핑장을 이렇게 이용하고 있답니다. 네, 요 아이 이름은 모르지만 정말 내 맘대로 자라고 싶다라고 했던 요 아이도 안쪽 잎장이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 연두색으로 이렇게 네 나오고 있는 모습이 아주 네 예쁩니다. 아마 마리아 새금 이런 걸까요? 이름을 모르겠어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는 그 달총님 채널에서 특가로 구입했던 애플로즈거든요. 근데 이 애플로즈가 처음에는 완전 초록둥이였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네 이제 애플 로즈 약간 붉은색으로 변하지 않을까? 네, 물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요. 네, 그런 아이입니다. 지금 제가 햇살을 등지고 있어서 그늘져서 아이들이 약간 덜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네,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네, 주말에 우리 아가들 또 소식 네, 가지고 오겠습니다. 보통은 생장점에 그 생장점이 없어지면 요 로제트 주변에 얼굴이 뺑 두루루루 나오잖아요. 그런데 요 글램핑크는 생장점이 없어졌다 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안쪽에서 아가가 나와서 성장을 저렇게 예쁘게 하고 있답니다. 신기하죠? 네, 오늘은 요 귀여운 글램핑크를 마지막으로 저희 제 2키핑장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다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물론 이제 나중에 또 변할 수도 있어.